네, 안녕하세요. 테크모 월드컵 구십팔을 하는 이분마입니다. 여기는 지금 서울 건대 펀시티라고 하는 나름 대형 오락실이고요. 이제 생긴 거는 다른 곳에 비해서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는데 이제, 이제 대학가에 있는 곳이다 보니까 오락실이 상당히 크고 대중적인 게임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처음 여기 왔을 때는 이, 이 테크모 월드컵 구십팔 있다는 사실에 좀 놀라기는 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잘 운영되는 것 같고 뭐 상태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이제 테크모 월드컵 구십팔 한번 즐기러 왔습니다. 여기는 특이하게 <clears throat> 이제 남아공이랑 스코틀랜드가 나이지리아, 카메룬으로 되어 있는데 그거 말고 이제 기술이라든지 진행에 있어서 특별히 다른 점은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기본기 훈련을 할 겸 이제 조기선형 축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러쉬가, 일단 러쉬를 위주로 가서 이렇게 골을 쉽게 넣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웬만큼 게임을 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어차피 이거 일 스테이지니까 이제 가뿐하게 이어주고 넘어갑시다. 다시 러쉬, 러쉬. 자, 아주 좋은 상황입니다. 러쉬를 갑시다. 이렇게 골 area로 들어가 있기 전에 이제 제 옆에 한 명이라도 있으면은 러쉬에서 원투 패스 슛을 넣기에 아주 좋은 환경이 됩니다. 이렇게 원투 패스랑 이제 러쉬 전술을 잘 알고 있으면은 골 넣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다시 러쉬 갑시다. 잘 안 된다 싶으면 그냥 단독으로 골 넣으세요. 자, 이제 어쩔 수 없으니까 단독으로 갑시다. 사이.
자, 주고, 아! 어, 실수, 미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아, 아, 너무 어처구니 없는 실수인데, 이건. 꺼져. 넘겨주고, 오. 자, 이렇게 기회가 있을 때는 이제 공 닿는 순간 바로 슛을 넣도록 해야 해요. 이렇게 부딪히는 동안에는 골키퍼가 따, 따로 힘을 못 쓰기 때문에 이제 그때 골키퍼가 없는 쪽으로 재빨리 슛을 쏴야 합니다. 이거는 이제 씨피오로 만났을 때 스페인이 굉장히 자주 쓰는 전략이기도 해요. 자, 얘한테 적당히 공을 넘겨주고 골. 꺼져. 자, 원투 패스 한번 해서 또, 어, 실수. 어이, 어휴, 고마워. 어쩔 수 없으면 반대쪽으로 더 갑시다. 어? 일단 저쪽으로 보내고. 아! 아, 오늘 왜 이러지? 어, 오늘 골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첫 판은 나름 괜찮은데. 꺼져. 일단 빨리 걷어내주고. 자, 빨리 달립시다. 어? 와, 이걸 잡네? 자, 어차피 제가 공을 잡으면 뺏으면 그만이니까. 아이, 아, 헷갈려. 한 골이라도 더 넣읍시다. 꺼져. 아, 이번에 골 너무 못 넣었는데? 어, 큰일 났네? 꺼져. 아, 어떻게 세 골밖에 못 넣었지? 아, 심지어 드라이브슛도 딱 쓸모가 없어. 어차피 그냥 특수기술 안 쓸 거긴 한데 일단은 빠르게 공을 넣어봅시다. 아이쿠야. 넣으려고 했는데 이런 예상치 못한 상황이. 자, 단독 돌파 꺼져. 또 원투원 패스 해주고, 원투 패스 해주고, 이제 두 명이니까 러쉬 가고 옆에 있는 애한테 넘겨준 다음에 골. 상당히 단순하지만 그만큼 강력한 방법입니다. 또 넘겨주고, 또 나한테 올 것 같으니까 러쉬 갑시다. 응, 꺼져. 자, 패스로 갑시다. 그래봤자예요. 어쩔 수 없다. 일단 러쉬로 갑시다. 걔한테 주고, 오케이. <clears throat> 네, 슛을 기본기로만 넣는 방법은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첫 번째는 단독 돌파해서 그대로 골, 골키퍼 정면에서 넣는 방법이랑, 이렇게 두 명이서 대동을 해서 원투 패스로 골을 넣는 거, 그리고 중거리 슛으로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걸 왜 이렇게 바보같이 당했지? 자, 한 골을 먹혔으니까 한 두세 배로 갚아줘야겠죠? 일단은 걷어내주고. 어, 고마워. 넌 꺼져. 받자마자 뺏어야 하는데, 아. 어? 자, 다시 기회가 왔으니 갑시다. 얘한테 주고, 러쉬 가고, 뺏고, 슛 합시다. 이게 힐 리프트라고 하는 게, 이제 공 기술 쓰고 착지하는 순간에 바로 뺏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쓰자마자, 노리기는 힘들지만 쓰자마자 바로 뺏을 수 있어요. 꺼져. 어? 아. 아, 이번 건 실패다. 일단 오 대 일로 이겼어. 이겼고 두세 배로 갚아줬습니다. 별 의미는 없지만 힐 리프트 갑시다. 자, 달리고 패스하고 이렇게 골. 오늘도 한 골을 날려먹습니다. 자, 이렇게 한 명 따돌리고 러쉬 가고 바로 골. 아까는 살짝 위험했죠? 골키퍼랑 좀 가까운, 가까웠는데 그 상태에서 단독슛을 감행했으니까요. 갑시다. 자, 너에게 줄게. 알아서 고. 알아서 쏴. 쟤한테, 쟤한테 주고 뺏고 어, 빼서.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든 떼어낸 다음에 골. 네, 드리블을 할 때도 단순히 직선으로 달리는 거는 이제 빨리 돌파를 할 때 쓰는, 쓰고, 이제 상대방 견제가 좀 많다 싶으면은, 상대방 견제가 좀 많다 싶으면은 이제 카트라이더에서 막자라든지 아니면 상대방 견제를 이제 역견, 역으로 견제하는 식으로 이제 좌우로 흔들어주면은 쉽게 태클을 못합니다. 태클해도 실패할 확률이 높고요. 자, 달립시다. 어어어, 아이고, 타이밍 잘못됐다. 꺼져. 어? 뭐지? 뭐야 얘. 꺼져. 아유, 고마워. 자, 일부러 내 공을 뺏고, 뺏긴 다음에 일부러 애한테 주고. 아, 살을 주고 뼈를 깎아야 하는데, 아, 뼈를 깎는 보람이 없네요. 꺼져. 꺼져. 아, 어디가? 고마워. 어? 어, 에이씨. 빨리, 빨리. 상대방 번호를 보내고, 보냈는데, 아, 안 되겠다. 더 이상 골을 못 넣겠다. 그럴 수 있죠. 어, 그래도 프랑스는 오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스페인이 굉장히 무서워요. 어떻게든 골키퍼를 쓰러뜨린 다음에 그 다음 공으로 이제 바로 공격을 하는 패턴이 많아요. 그래서 그냥 상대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게 좀 많이 매서운 편이니까 어떻게든 공을 뺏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심지어 얘네들은 파워 태클도 있어서 이제 공 훨씬 더 무서워요. 그래서 패스 플레이가 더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틈만 나면 파워 태클 자꾸 써요. 최대한 러쉬로 떨어뜨려주고 패스하고 슛.
여기서 이제 공을 뺏을 방법이 좀 강력해지기 때문에 최대한 패스 플레이 많이 합시다. 지금도 그렇죠? 러쉬. 어쩔 수 없다. 이거 단독으로 슛을 해야 하는데 나도 간다. 어, 이거 어디가? 어디가? 미친놈아. 오, 쉣. 오, 다행이다. 오, 쉣. 꺼져. 단독 돌파하고 바로 슛. 파워 태클을 옆으로 쓰는 것이 원래 맞는 방법이긴 한, 옆에서 치는 것이 원래 맞는 방법이긴 한데 이렇게 상대가 한창 달리고 있을 때 쓰면은 잘 안 먹혀요. 응? 응, 그런 거 없어? 어? 어? 오, 씨, 깜짝이야. 어? 이거 뭐야? 어? 어, 좀 위험했다. 그런 거 없어? 어! 꺼져. 쟤 뭐하니? 자, 바로 달리고, 오! 오씨. 오, 이 새끼들 무서워. 아, 이때 바로 뺏고 골, 골 넣어야 했는데. 네, 이렇게 스페인이 상당히 무서운 팀입니다. 야, 아르헨티나인데 얘는 틈만 나면 하이 스피드 드리블 쓰니까 멈췄을 때 아니면은, 오, 미친! 나 이거 안 쓰기로 했는데? 나 하이 스피드 드리블 얘기하니까 나도 모르게 썼어. 꺼져. 뭐야? 아, 이때 빨리 달려나가서 막아야 했는데. 어? 어? 뭐하니 얘는? 다시 러쉬 갑시다. 오우씨. 어, 얘는 또 어딜 가? 빨리, 빨리 달려가서. 얘 뭐하니? 어, 고마워. 어? 빨리 달려갑시다. 만약에 바로 다음, 다음 선수한테 공을 줬다라고 하면은 이제 B 버튼으로 재빨리 선수 교체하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선수들도 최대한 태클로 막아야 해요. 꺼져.
러쉬 가자. 자, 그리고 육 스테이지 가면 얘네들 속도가 상당히 빨라져서 어? 이제 단순히 드리블, 드리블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대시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공을 뺏길 수가 있어요. 이제 제가 대시를 하는데도 이제 상대 선수가 이제 육 스테이지가 되면은 제가 달리는 것보다 더 빨라져요. 이때는 이제 적당히 타이밍 맞춰서 상대가 저를 제쳐서, 제쳐서 공을 뺏을 것 같다 그러면은 그냥 타이밍 맞춰서 계속 달리다가 상대방의 어느 순간 공을 딱 잡았을 때 제가 태클을 해서 쓰러뜨려야 해요. 꺼져. 아니, 뭐하니? 그럼 멀리 보내고, 제발, 제발 슛 하지마! 그럴 리가 없죠. 별 의미는 없지만 결국 아르헨티나랑 결국 아르헨티나랑 유고슬라비아 기술 다 가지게 됐네요. 갑시다. 자, 러쉬를 해야 하는데 얘네들 지금 속도가 너무 빨라요. 오, 파울이야. 멍청한 새끼들. 어? 여기 페널티킥은 그래도 넣기 쉬워요. 진짜 연장전을 가서 승부가 안 나서 그때 페널티킥 할 때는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웬만해선 그런 일이 안 일어나게 하세요. 꺼져. 자, 지금 얘한테 그럴 것 같으니까 제가 이렇게 슛을 넣읍시다. 꺼져. 어, 이러면, 이러면 바로 당한다고, 씨. 자, 최대한 빨리 다가가서 때려야 하는데, 이렇게 어설프게 붙어 있으면은, 이렇게 어설프게 붙어 있으면은 태클해도 잘 안 먹힙니다. 어, 뭐하니? 어! 젠장. 한 골 먹혔으니까 이제 두세 배로 갚아줍시다. 자, 쓸모없는 놈들. 자, 이렇게 얘가 뺏도록 일부러 내버려둔 다음에, 어, 뭐야? 어이구. 자, 여기 C 버튼으로 빨리 빨리 선수 교체한 다음에 이거죠. 자, 러쉬 갑시다. 얘가 저한테 다가갈 테니까 어, 패스를 해야 하는데 이상한 데다 있네요. 늦었으니까 바로 선수 앞에 있는 선수를 교체하고 달려들고 패스하고 또 패스. 아, 원투 해야 하네. 이렇게 해주면 일부러 어, 쟨 뭐하니? 바로 뺏으러 갑시다. 응, 바보야. 어, 꺼져. 자, 바로 러쉬 갑시다. 응, 고마워. 어, 뭐지? 뭐 잘된 일이죠? 노스타임이니까 최대한 시간 끌기용으로 붙었다가 날리고. 어, 아, 큰일 났다. 이 정도에다가 공을 던진 보람이 없어. 아, 두 골은 만회해야 하는데. 일단 파이널, 일단 올스타까지 왔습니다. 뭐 초반 똑같은 전술 쓰면 돼요. 다만 여기서 속도가 무지하게 빨라가지고 단순히 러쉬만 하면 좀 힘듭니다. 자, 일단 한 골 역시 날로 먹었고, 리프팅을 이렇게 딱 공중에 떴을 때 뺏도록 합시다. 나한테 또 올 것 같으니까 그래서 주고, 어? 글쎄 이걸 뺐네? 자, 공 뺏을 테니까 내가 뺐고, 이렇게 원투 패스하는 장점이 이렇게 슈퍼 세이브를 낚시를 걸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 슛을 딱 받자마자 딱 받자마자 이제 바로 슬라이딩 해도 파울이 안 뜹니다. 자, 달려들 것 같으니까 슛 쏩시다. 어이구, 꺼져. 어, 안 통해. 어이구야. 자, 넘어가. 자, 자, 정말로 넘어갔죠? 아, 이쪽에다 최대한 멀리 쏘고, 안 되겠네요. 걷어내고, 자, 공을 걷어냅시다. 꺼져. 어? 어, 소용없죠?
꺼져. 아, 이러면 좀 위험한데? 걷어내야 돼? 이러면 이제 높은 확률로 공이 들어가요. 이제 더 하기는 좀 늦은 것 같은데 일단은 적당히 달리면서, 어, 이 새끼가 앞에 놓고 꺼져. 어차피 이겼어요, 이거. 자, 그렇게 해서 올스타는 간단하게 이겼고요. 이제 기본기 운영 다 했으니까 이제 한번 올스타는 이겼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선수, 다른 팀 선수 골라가지고 한 번 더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아, 이번에 올스타전 네 골 넘게, 네 골 이상 넣은 건 되게 오랜만인데 일단 한번 몇 골 넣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사실 여기 키 배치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이게 휘경 같은 경우에는 여기 조이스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원래는 이게 슛, 패스, 롱 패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은 슛, 패스, 롱 패스 이런 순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조작을 할 때는 되게 헷갈리더라고요. 그나마 지금은 어느 정도 적응이 되어가지고 선수 교체할 때 막 버벅이진 않는데 지금도 이제 패스를 하거나 아니면은 성, 선수를 바꿀 때 이거를 자꾸 까먹더라고요. 자꾸 이거 누르게 되고. 그래서 여기 건대에서 게임을 할 때는 좀 실, 선수 교체 관련해서 실수가 좀 많을 거예요. 이거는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번보다 더 많이 나왔네? 물론 저번보다 더 많이 잃긴 했지만. 아, 이게 어떻게 딱 맨 위에 로스트에 불빛이 너무 강해서 안 보이는데 제가 오- 이번 판에는 서른네 골 넣고 세 골을 먹혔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다른 팀으로 한번 해볼게요.